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행정학 강의하고 있는 김재준 강사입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네 번째 이야기죠. 주요 키워드는 예산의 주기예요. 자, 예산의 주기가 여러분 출제가 많이 됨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스토리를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반적인 예산의 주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산의 주기는 3년으로 이어져 있어요. 3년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22년을 기준으로 본다면 2022년에 예산을 편성하는 것은 2021년 한 해 전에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2022년에는 2022년 예산이 집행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2023년에는 2022년 예산의 결산으로 이어져요. 즉 1, 2, 3, 3년 주기로 이제 예산의 주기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예산을 편성한 단계, 즉 다음 연도 예산에 대해서 어떻게 벌어서 어떻게 쓸지 이 편성한 단계에서는 예산안 편성 지침과 예산 요구서 그리고 시정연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집행을 할 때는 예산의 배정이 이루어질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예산의 결산 단계에서는 결산 검사가 이루어지는 이런 과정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산의 주기를 3년이라고 하죠. 자, 조금 더 어렵게 해볼게요. 만약에 한 해를 기준으로 본다면 동시에 세 가지 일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예요. 이 논리를 따진다면 2021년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2021년에는 내년도 예산을 편성할 거예요. 즉 2022년 예산의 편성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2021년에 대해서는 집행을 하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작년 2020년도에 대한 결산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한 해 동시에 이렇게 세 가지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완벽하게 이해하셨다면 사실 기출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최근에 출제된 문제 보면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문제 보니까 예산 주기에 비춰볼 때 2021년도에 볼 수 없는 예산 과정이랬죠. 자, 하나하나 볼게요. 첫 번째, 국방부의 2022년 예산에 대한 예산 요구서. 예산 요구서는 예산 편성에 대한 이야기죠. 올해 2021년도니까 내년도 예산에 대해서 편성 단계를 하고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내용 맞고요. 자, 두 번째예요. 기획재정부의 2021년도 예산에 대한 배정이랬죠. 배정은 집행 단계예요. 그래서 2021년도의 집행은 2021년도에 하고 있는 게 맞는 내용이고요. 자, 세 번째예요. 대통령의 2022년도 예산안에 대한 국회 시정연설. 시정연설은 예산 편성 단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도 예산이 2022년도 예산 편성은 2021년도에 이루어지고 있겠죠. 자, 마지막 4번이 틀렸는데 감사원의 2021년도 예산에 대한 결산 검사를 했죠. 결산은 작년에 한 거예요. 작년에 한 거. 자, 그러기 때문에 2021년도에는 2020년도에 대한 결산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4번이 되겠죠. 자, 예산의 주기가 처음에 보시면 좀 복잡하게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완벽하게 논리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계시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죠. 자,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 잘 숙지를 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